십이월 일일 주일인데요. 계시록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팔 장은 언약 공동체를 대적했던 음녀 바벨론의 멸망에 관한 계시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바벨론은 크고 강하지요. 그러나 사람의 판단과 하나님의 평가는 다릅니다. 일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나는 다른 천사가 큰 권세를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영광으로 인해 땅이 환해졌습니다. 영광으로 땅을 환하게 비출 만큼 큰 권세를 지닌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힘차게 외쳤습니다. 무너졌다. 큰 도성 바벨론이 무너졌다라고요. 당시 바벨론의 정체는 로마 제국을 지칭하는 은어였습니다. 물론 예루살렘을 지칭하기도 하고 또한 넓은 의미에서 바벨론은 사탄이 권세 잡은 모든 시대의 세상의 도시 문명을 총칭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악하고 음란하고 폭력적이고 황금 만능주의로 가득 찬 세상 그 자체이지요. 그 위세가 대단했기 때문에 큰 도성 바벨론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참고로 바벨이라고 하는 이름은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을 거역하기 위하여 인간들이 쌓은 바벨탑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을 거역하고 인간 중심의 문화를 만들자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들의 문명이지요. 바벨탑은 무너졌지만 바벨 정신은 끈질기게 살아남아 지금도 세상의 대도시 문명들 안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말세가 가까울수록 이런 인본주의 바벨론 도시 문화는 더 그 세력이 확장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벨론은 반드시 멸망한다는 사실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상 나라는 반드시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썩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바벨론이 멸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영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우렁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무너졌다. 큰 도성 바벨론이 무너졌다. 바벨론은 귀신들의 처소가 됐고 모든 더러운 영의 소굴이 됐고 모든 악하고 가증스러운 새들의 소굴이 됐다. 이것은 모든 나라가 그녀의 음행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주를 마셨고 땅의 왕들이 그녀와 더불어 음행했으며 땅의 상인들이 그녀의 사치의 능력으로 인해 부를 쌓았기 때문이다. 멸망 직전에 바벨론은 귀신들의 처소가 됐고 모든 더러운 영의 소굴이 됐고 모든 악하고 가증스러운 새들의 소굴로 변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악의 구렁텅이가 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이지요.
예배를 대표하는 예루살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룩한 예배처로 선택받았던 예루살렘조차 악령의 소굴로 변한 것이죠. 왜 악령의 소굴로 변했을까요? 그것은 모든 나라의 종교를 받아들이고 세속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행실이 더럽고 가증한 영적 음행이지요. 땅의 왕들이라는 표현이 나오지요. 그들도 그녀와 더불어 음행을 했다라고 표현합니다. 땅의 왕들은 권력을 잡은 자, 정치 지도자, 고위 공직자들을, 그런 자들의 부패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혼합 신앙의 칵테일로 함께 즐기고 진노의 포도주를 함께 마셨습니다. 땅의 상인들도 그녀의 사치의 능력으로 인해 부를 쌓았다고 나오죠. 정치 권력의 부패와 함께 경제적 부패도 이어졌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땅이라고 하는 단어는 천상에 속하지 않는 자들의 영역이지요. 큰 도성 바벨론이 심판받는 이유는 언약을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음녀는 언약을 배반하고 귀신 종교를 받아들였습니다. 구약 표현을 사용하면 여호와를 버리지 않으나 가나안 전통신앙인 바알과 아세라를 함께 섬겼다는 말입니다. 신약 표현을 사용하면 복음을 배척하지는 않았으나 복음의 율법주의를 섞었다라고 하는 표현이지요. 신학 용어를 표현하면 종교다원주의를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음녀는 무척 개방적이라 귀신이나 더러운 영과도 잘 어울렸고 더럽고 가증한 세속과도 더불어 지냈습니다. 종교적 관용을 내세웠기 때문에 세속의 호의는 얻었지요. 그러나 언약 백성으로서의 구별성은 잃었습니다. 즉 거룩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구별성이 없으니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도 사라지고 만 것이지요. 언약 공동체의 구성한 목적도 사라졌습니다. 그러니 음녀 바벨론은 당연히 무너져야 했습니다. 사 절에 보면 그때 나는 하늘에서 다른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백성들아, 너희는 그 여자에게서 나오라. 이는 너희로 그녀의 죄악들에 동참하지 않고 그녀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음녀와 어울려 지내는 사람은 음녀와 함께 재앙을 받습니다. 소돔에 미련 두고 머뭇거리다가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처럼 되지요. 그러니 음녀 공동체는 적극적으로 탈출해야 합니다. 마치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출애굽을 해야 하고 새 예루살렘에 입성하려면 옛 예루살렘에서 나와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은 롯의 아내를 사례를 들어 이 땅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하늘을 소망하도록 교훈을 하셨습니다.
세상을 벗삼는 성도가 바로 음녀이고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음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풍성한 소득과 풍요로운 생활이 보장될지라도 성도는 혼합신앙과 세속화 풍조에 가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벗어나야 합니다. 성경은 종교 혼합주의와 세속화를 무척 심각하게 다룹니다. 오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이것은 그녀의 죄악들이 하늘에까지 쌓였고 하나님께서 그녀의 불의한 행위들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녀가 너희에게 준 만큼 돌려주고 그녀가 너희에게 행한 만큼 두 배로 갚아주며 그녀가 부은 잔에 두 배로 부어 그녀에게 주라. 그 여자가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사치한 만큼 너희는 그녀에게 고통과 슬픔을 안겨주라. 이는 그녀가 마음으로 말하기를 나는 보좌에 앉은 여왕이다. 나는 과부가 아니고 결코 슬픈 일을 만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 여자에게 사망과 슬픔과 기근의 재앙이 한날에 임하고 그녀는 불에 타버릴 것이다. 이는 여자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께서 강하시기 때문이다. 오 절 음녀의 죄는 하늘에까지 쌓였다라고 이야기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음녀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음녀가 성도에게 행한 행위를 두 배로, 섞은 자도 두 배로 갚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배, 갑절이라고 이야기하죠. 철저한 응징을 뜻하는 구약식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음녀가 자기를 영화롭게 하려고 사치했던 만큼 고난과 슬픔으로 되갚으십니다. 되갚으십니다. 음녀는 또한 엘리트 의식이 강했어요. 칠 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는 보좌에 앉은 여왕이다. 나는 과부가 아니며 결코 슬픈 일을 만나지 않을 것이다. 결코 슬픈 일을 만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거만합니다. 두 배의 재앙은 음녀의 이런 거만함도 항복했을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하나님은 그 여자에게 사망과 슬픔과 기근의 재앙이 한날에, 한날 동안에 임하고 그녀를 불태울 것입니다. 삽시간에 강력하게 심판하심으로써 주 하나님께서 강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모든 나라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바벨론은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가장 안전하고 튼튼해 보입니다. 세상 권력과 재물이 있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는 다릅니다. 성도는 영적 분별력으로 자신이 머무는 곳이 하나님의 성읍인지 멸망의 성읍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어떠한 악의 세력의 미혹과 압박에도 굴복하지 않고 또 굴하지 않고 하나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끝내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에서 특별히 부르시고 성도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며 오후를 보내고 밤을 보내길 원합니다. 이 은혜가 살아있는 한 구별된 자, 구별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멸망에 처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곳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죄와 분리되어 철저히 구별된 자로, 거룩한 자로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결과는 참혹한 심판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 죽음과 고통과 슬픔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기꺼이 주님 때문에 즐거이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 살아갈지라도 결코 물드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 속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끌어안고 기도해주며 주께 돌아오기만을 위하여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사랑의 사람, 은혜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거룩한 주의 날 주의 평안이 가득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로 가득한 오늘 오후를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의 사랑으로 주의 은혜로 따뜻하게 보내도록 인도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